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그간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해주신 질문들을 모아서 쌈박하게 대답해드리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너무 길고 지루한 영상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아서 오늘 빠르게 질문 말씀해드리고 답변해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많이 해주신 질문이 있어요. 나이. 나이 궁금해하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아마 이제 제 최근 인스타그램 댓글 읽기 영상 보셨는지는 모르겠는데 거기에서 사실 나이를 말씀드리려고 했어요. 나이를 딱히 숨기는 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아직은 제 개인적인 것들을 노출하기에는 유튜브라는 매체가 저한테 큰 의미를 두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죄송하지만 구체적으로 공개하지는 않을게요. 근데 힌트는 드릴게요. 20대고 대학교 졸업작품 마쳤어요. 여기에 묶어서 전공이랑 직업 궁금해하셔서 말씀드릴게요. 전공은 만화 애니메이션을 전공했고 그래서 졸업작품도 만화를 했습니다. 사실 아주 어렸을 때부터 평생의 꿈이 만화가였는데 현실적인 어려움이 좀 부닥쳤어가지고 지금은 약간 덮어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직업이 없어요. 백수예요. 그래 보이지 않나요? 백수니까 이런 걸 하고 있겠죠. 전 백수예요. 힝, 슬퍼. 내 입으로 이런 말을 하게 하다니. 백수야! 나 백수라고요! 백수 백수! 집에서 놀고 있다요. 전반적인 촬영 환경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해드릴게요. 여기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잘 들어주세요. 카메라는 100D 사용하고 있어요. 아주 컴팩트한 카메라 쓰고 있죠. 가지고 있는 DSLR 이거여서 일단 쓰고 있는데 아마 이제 시간이 지나서 조금 더 좋은 카메라로 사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것저것 많이 알아보고 있어요. 저 따라서 100D 사서 쓰지 마세요. 맞죠? <laughs> 100D로 영상 찍기에는 어려움이 많습니다. 화면도 이게 LCD가 틸트되는 게 아니어서 앞에서 제가 어떻게 촬영되고 있는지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알아낸 게 안드로이드 휴대폰에 DSLR이랑 연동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깐 다음에 선을 연결을 하면은 화면을 볼 수 있어요. 저는 지금 그런 방식으로 사용하고 있고, 조명은 조명 만드는 영상도 업로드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제작 과정 한번 보세요. 아버지의 도움으로 멋진 LED 조명 두 개 이렇게 딱 세워놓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세워져 있어요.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가 맥북 레티나 13인치이고 거기에 이제 구동되는 프로그램으로 iMovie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주 컴팩트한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이에요. 굉장히 쉽죠? 뭐 제 영상 자체에 엄청나게 막 멋진 편집 기술이 들어가 있는 건 아니고 아직 그게 필요한 건 아니니까. 근데 요즘 따라 확실히 동영상 편집이라는 게 컴퓨터를 많이 갉아먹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컴퓨터 새로 제일 먼저 사고 좋은 컴퓨터 사게 되면은 Final Cut Pro 한번 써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iMovie 빨리 벗어나야죠. 이제 영상에 삽입되고 있는 자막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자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와콤 타블렛 사용해서 제 손글씨로 쓰고 있습니다. 저를 충족시켜줄 만한 폰트가 생각보다 별로 없었어요. 약간 저는 글씨도 그림 그리듯이 쓰는 편인데 그래서 저는 제 글씨체 좋아해서 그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올리고 있는 컨텐츠 중에서 동동이의 보통날이라는 컨텐츠가 있잖아요. 우리 동동이 <laughs> 걸어가고 있어. 제가 8년 동안 키웠던 반려견 아메리칸 코카스파니엘 동동이입니다. 이제는 많이 나이가 들어서 최근에는 귀도 잘 안 들리는 것 같고 예전만큼 활발한 모습은 아니지만 정말 많이 사랑하고 있는 제 가족입니다. 귀여운 모습 많이 담아놓고 싶어가지고 컨텐츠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다시 간다. 오빠 임플란트 수술했대요. <laughs> 밥 제대로 못 먹겠징. 꽃이다. 신체 사이즈를 왜 궁금해하실까? 그래도 뭐 궁금해하시니까 말씀해드릴게요. 뭐 딱히 숨길 게 있나. 키 159, 발 235, 반지 사이즈 약지 8호, 머리둘레 61, 몸무게 50. 별거 없죠. 짱딸막한 여자예요. 딱 그렇게 보이지 않나요? 토실토실하고 꿀. 사는 곳 여쭤봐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제 배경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얼마 전까지는 서울에 있는 자취집에 한 달 정도 있었고 지금 주로 생활하고 있는 곳은 전라도 고향입니다. 부모님 살고 계시는 이런 나오고 있는 배경은 전부 다 집이에요. 어머니가 인테리어에 소질도 있으시고 이런 거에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구석구석 예쁘게 꾸며져 있는 곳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촬영할 때 이렇게 잘 쓰이고 있답니다. 다 100% 오픈하고 보여드리기에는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는 집이어가지고 100% 오픈을 하기가 조금 폐를 끼치는 것 같아서 망설여져요. 이렇게 해설을 시켜드릴게요. 이렇게 조금씩 보세요. 이렇게 퍼즐 조각을 조금씩 맞추다 보면은 전체적인 저희 집이 된답니다. 자, 여기까지가 크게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들이고 이외에 되게 재밌는 자잘한 질문들 해주셔가지고 답해드리려고 해요. 유튜버, 좋아하는 유튜버 있는지 여쭤봐 주시더라고요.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첫 번째로 게임 유튜버 가장 많이 챙겨보는 분은 대도서관씨 대정령씨이고 가끔 챙겨보는 분이 머독씨 빌랑씨예요. 뷰티 유튜버 같은 경우에는 신님 제일 좋아하고 그 다음으로 요즘에 많이 보는 분은 유트루씨 굉장히 좋아해요. 뭐 윤짜미씨, 곽토리씨, 라뮤끄씨 거 많이 챙겨보고 있고 가끔 보는 게 포니씨도 보고 연두콩씨도 보고 골고루 보고 있습니다. 가리지 않아요. 먹방 유튜버는 벤츠씨 보고 있습니다. 유명한 분이죠. 이분도 대식가이시기도 하고 깔끔하게 드시고 매너도 좋으셔가지고 편하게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역캠 유튜버분도 윰댕씨 딱 한 분 봐요. 목소리가 정말 좋으셔가지고 가끔가다 저는 그냥 긴 영상 라디오처럼 머리맡에다 틀어놓고 그거 들으면서 잠들기도 해요. 진짜 축복받은 음성이신 것 같아요. 좋아하는 목소리입니다. 이렇게 좋아하는 유튜버분들 쫙 말씀드렸습니다. 외국 유튜브도 많이 보는데 오다 가다 한 번씩 생각날 때 보는 거여가지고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영어 이름이어가지고 제가 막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외국 유튜버도 재밌게 많이 보고 있습니다. 성형을 물어봐 주시는 분이 계셨군요. 내가 이런 거 요즘 세상에 숨겨서 뭐 하나요? 근데 그렇다고 막 너무 막 나대고 까발리기에는 좀 그렇잖아요. 전 그래요. 좀 쑥스러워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자면 성형을 하긴 했어. 딱 티 나잖아요. 근데 어디를 했는지 얘기는 안 할게. 어딘지 알겠죠? 감이 오잖아요. 하잖아요. 우리끼리만 얘기하는 걸로. 어디 가서 얘기하지 말고 우리끼리 비밀로 하는 걸로 성형했어. 좋아하는 음식, 싫어하는 음식? 좋아하는 건 날것일수록 조리가 안 될수록 좋아해요. 회, 그냥 해산물? 이런 거 좋아하고 국은 맑은 국? 부대찌개처럼 많이 들어있는 이런 것도 막 안 먹는 건 아닌데 그런 것보다는 맑은 국을 더 선호해요. 그리고 싫어하는 거는 뚜렷하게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달걀. 어렸을 때는 전혀 입에도 못 댔는데 그래도 커서는 조금 먹기는 해요. 그리고 요리로 만들어진 것들은 그나마 좀 먹어요. 뭐 계란말이, 계란찜, 라면에 들어간 거 이런 거는 먹는데 계란 후라이랑 삶은 달걀 못 먹어요. 비려서 못 먹겠어요. 유튜브 댓글 왜 비활성화 시켜놨는지 아직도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제가 이제 영상에서 몇 번 언급하기는 했는데 모든 분들이 제 다 영상을 봐주시는 건 아니니까 여기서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유튜버분 되게 좋아하고 1인 컨텐츠 크리에이터 분들 되게 많이 좋아해서 그런 분들 영상도 많이 보는데 저도 반응이 궁금해서 댓글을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여러 가지 의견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 와중에 막 정당하게 써놓은 비판이 아니라 비난, 무책임하게 막 노잼 찍찍 이런 거. 저는 그런 거에 흔들리기 쉬운 성격이고 그릇이 아직 너무 작기 때문에 영향받고 싶지 않아서 일단 처음 채널을 만들었을 때부터 비활성화 시켜놨습니다. 최근에 많이 이제 느끼고 있는 부분이에요. 제가 많이 성장해서 나중에 담대한 마음을 가지게 되면은 댓글 활성화시키는 날이 올 수도 있겠죠? 뭔가 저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신 분들은 수고스럽지만 인스타그램이나 메일로 보내주시지 않을까 해서 그 두 매체 항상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조금만 양해해주세요. 최근 제 유튜브 팬페스트 영상 보셨나요? 거기에 저랑 같이 나오는 남자분이 있어요. 제 남자친구 맞아요. 참 우연의 일치인지는 모르겠는데 오늘이 사귄 지 딱 500일 되는 날이에요. <laughs> 500일 사귄 남자친구입니다. 저한테 뭐 자존감, 자신감, 아니면 슬럼프 극복하는 방법, 스트레스 푸는 방법을 물어봐 주시는 분이 계셔요.
제가 그런 걸 읽었을 때 아, 이분이 지금 많이 힘듦을 겪고 계시는구나, 뭐 혼란스러우실 때구나 라고 느꼈어요. 그게 힘드신 때니까 저한테 그런 질문을 해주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도 저에 대해서 장담을 할 수가 없어요. 어떤 때에는 되게 겁없이 잘 할 수도 있고 어떤 때에는 굉장히 움츠러들고 숨고 싶어하고 도망치고 싶어하는 마음도 들고 그러는데 일단 그래도 제가 감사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제 주변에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항상 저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고 응원해주고 믿음을 가져줬어요. 가장 오래되고 저에 대해서 잘 알아주는 친구, 친한 친구, 몸은 떨어져 있지만 오랫동안 소통했었던 친구, 이런 몇몇의 친구들이 오랫동안 저에 대해서 막 너 잘 될 거야, 걱정하지 마 이런 류의 격려가 아니라 너는 잘 될 거야, 믿어, 이렇게 항상 저한테 용기를 주었고, 부모님이나 우리 오빠 같은 경우에도 한 번도 저한테 뭔가를 강요하신 적이 없고 행복하게 살아라, 하고 싶은 거 해라, 믿는다 라고 격려해 주셨어요. 친오빠도 원래 남매들이 약간 뒤지게 싸우고 물어뜯고 싸우고 하기는 하는데 오빠도 되게 지금 전문적인 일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저를 많이 존중해주고 있습니다. 응원도 해주고 조언도 많이 해주고 오빠가 되게 현실적인 조언을 많이 해줘요. 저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의 덕을 많이 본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남들한테 의지를 하게 되면은 제 자신이 약간 모래성 같아지겠죠? 무너지기도 쉽고 의지를 많이 하게 되니까 이런 거는 뭐 자기가 다 조절해야 될 거라고 생각해요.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세요. 해드릴 수 있는 조언은 그건 것 같아요. 저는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마시고 아직 닥치지 않은 일에 대해서 미리 두려워하시느라고 지금 힘들어하시지 마시고 살아있음을 느끼세요. 우리가 살아있고 인간이니까 두려움도 있고 떨림도 있고 걱정도 있고 동요도 하게 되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저도 그렇죠 뭐. 너무나 미숙한 존재이기도 하고 우리는 많이 성장해야 할 뭐야 뭔 말이야 하여튼간에 그럴 수 있어요. 하는 행동들 다 그럴 수 있고 느끼는 감정들 다 그럴 수 있으니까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세요. 김광석 아저씨 노래 들으세요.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 저도 그거 들으면서 위로 많이 받았어요. 혹시나 자기 고민을 남한테 말하면서 해소를 좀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저한테 메일 보내주세요. 제가 답장해드리겠습니다. 메이크업 필수템? 아무래도 제가 화장 영상을 몇 번 찍었다 보니까 이런 거 궁금해하시는 분도 계셨는데 제일 많이 언급되고 제일 잘 쓰고 있는 거는 바비팻 메이크업 베이스 2호 퍼플. 제발 단종됐어. <laughs> 바비팻 죽지마. 제발 다시 만들어주세요. 내가 그 10개 썼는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제발 내가 50개 살게, 100개 살게. 제발 다시 만들어줘요. 아, 다시 안 만들어주나.
되게 저렴한 브랜드인데 이상하게 애착이 가더라고요. 몇 가지 써보고 있어요. 막 좋은, 다 좋다고 막 말하는 건 절대 아닌데 그 와중에서 괜찮은 것들이 있어요. 약간 독특한 제품도 있고 잘 쓰고 있습니다. 유튜브 최종 목표, 굉장히 심오한 질문 해주셨어요. 최종 목표를 거창하게 잡기에는 아직 저는 이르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이제 굳이 목표가 있을 거 아니냐, 추구하는 방향이 있을 거 아니냐라고 물어봐 주신다면은 어느 누구의 아류도 되지 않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유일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이승인. 유일한 이승인이 되고 싶어요. 누군가를 따라하는, 누군가의 모습이 투영되는, 비춰지는 사람이 아니라, 아류가 아니라 특별한 유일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게 최종 목표예요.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을지 모르겠네요. 오늘 답변 영상으로 아마 다 해소가 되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저도 성장해 나가고 여러분이 저를 지켜봐 주시면서 우리 같이 알아가 보도록 해요. 날씨 꾸리꾸리하죠? 약간 선선해진 것 같기도 하고 쌀쌀해진 것 같기도 하고 이럴 때 감기 훅 걸려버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건강 유념하시고 저는 또 생생한 모습으로 다음 보통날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 끄끄끄 끄끄끄 끄끄끄끄. 안녕. 안녕.